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칠일 월요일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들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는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포도원 주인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주인은 다양한 시간에 품꾼을 불러 포도원에서 일하게 하였고 저녁이 되어 모든 품꾼에게 동일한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먼저 온 품꾼들은 더 받을 줄 알고 불평했으나 주인은 약속한 대로 지급했고 자신의 선한 뜻대로 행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계산과 다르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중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는지 증거하십니다. 자, 나중된 사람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시면 제십일 시에 일을 시켰지 않습니까? 오후 다섯 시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보통 일이 여섯 시에 끝나는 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죠. 자, 그런데 구, 팔 절을 보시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수-, 이제 품삯수 주는데 줄을 세우지 않습니까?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합니다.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에게까지 삯을 주라라고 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나중된 자부터 먼저 삯을 주시는 거예요. 원래 같아 우리 생각에는 이제 제일 먼저 왔고 열심히 일한 사람들부터 줄 법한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나중된 사람, 제일 일 많이 안 하고 늦게 온 그 사람을 먼저 앞세우심으로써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를 바로 그것을 통하여 증거하십니다.
예, 바로 한 시간도 안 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시죠. 즉 먼저 온 자나 나중 온 자나 주님께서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동일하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된 자를 먼저 앞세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 나중에 온 사람이 먼저 서요. 그리고 먼저 일한 사람이 맨 뒤에 서요. 예, 이런 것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낮은 자에도 기회가 은혜를 주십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제 인력 시장에 가보시면 소위 말하는 일 잘하고 힘쓰고 경력 있는 사람은 제일 먼저 뽑혀갑니다. 그리고 이제 일 못하, 이 제일 안 뽑혀가는 사람이 좀 약해 보이는 사람, 힘 못 쓸 사람, 좀 성격이 모나 보이는 사람들, 소위 말하면 이제 좀 사람들 볼 때에 첫인상이 좋지 않거나 약해 보이거나 일 못할 것 같은 사람을 안 쓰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제 부르는 사람이었으면 그냥 하루 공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주인이 이제 열한 시, 즉 오후 다섯 시에 찾은 그 나중된 사람들, 그 사람들 오늘만 그렇게 일을 못 했을까요? 아무, 아마 이 일을 하는 날이 얼마 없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들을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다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로 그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일할 수 있는 기회와 그리고 그들에게 무려 한 데나리온이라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낮은 자에게도 기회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죠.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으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는 정말 은혜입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은, 그러니까 은혜를 은혜로 생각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지금 먼저 온 사람들의 불만이 그거죠. 우리가 종일토록 일했는데 아니 왜 나중 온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 줬으면 우리는 좀 더 줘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내가 땀하고 수고한 만큼 내가 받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이 말씀하시죠. 아니 내가 너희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근데 뭘 더 바라냐. 도리어 이 나중에 온 사람들은 내가 그들에게 소위 말하면 선을 베푸는 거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지 어찌 너희가 이것을 놓고 소위 말하면 나를 책망하느냐라고 반문하시죠.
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은혜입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내가 받은 것이 당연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 데나리온이 당, 당, 뭐 당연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구원과 비교하자면 한 데나리온과 비교할 수가 없죠. 지금 우리 인생을 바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이 구원과 천국이란 것은 사실 우리가 평생을 바쳐도 사지 못할 너무나도 귀한 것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 처음부터 일한 우리 모태신앙 같은 분뿐만 아니라 마치 죽기 직전에 예수를 믿은 모든 사람에게 주님은 동일하게 천국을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어떤 불공평하신 분이 아니라 너무나도 은혜로우시기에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자에게도 그저 믿음만으로 구원을 선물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은혜를 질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질투하죠. 우리 먼저 온 자들이 질투합니다. 나중된 자들이 은혜 받는 것을 보고 질투합니다. 아, 그것은 매우 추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약속을 어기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약속 결코 어기지 않으시고, 나중된 자들은 어쩌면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그 부유하심 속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질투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죠. 아, 이런 연약한 자들에게도, 이런 악한 자들에게도, 이런 소위 말하는 보잘것없는 자들에게도 주께서는 신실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사랑하시는구나. 아, 놀라운 사랑이요, 놀라운 은혜입니다. 저는 어쩌면 주님께서는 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에게 찬송을 기대하셨는 것 같습니다. 아, 주님 놀라우십니다. 아, 이런 사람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시다니 너무나도 배포가 크시고 사랑 많으십니다. 이것을 기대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먼저 된 자들이 질투를 해버리죠. 그 질투로 하여금 우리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중된 자를 일으키시는 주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정말로 그것을 보고 싶습니다. 질, 나중된 자가 일어나는 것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로 일어서서 주님을 배웠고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내가 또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을 보면서 그 구원을 보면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어쩌면 제가 먼저 된 자인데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지라도 그것이 원망하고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송하는 어, 세례요한 같은 것이 제 안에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선하심을 찬송합니다. 참으로 쓸모없는 자들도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베푸사 참으로 주님 땀 흘려 일한 자들이 누려야 할 것을 또한 동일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배고픔과 굶주림을 헤아리시사 먼저 그들에게 품삯을 주신 그 주인의 사랑과 선행을 보면서 또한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가난하고 연약한 자에게 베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그 부유하심과 풍성하신 사랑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여, 바라건대 나중된 자들이 많습니다. 그 나중된 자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우리 눈이 주의 부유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